자, 반갑습니다. 월드코인 홀더 여러분들, 트레이더 유태건입니다. 월드코인 최근 업비트에 상장한 이후에 상장빔을 조금 강력하게 쏘고 나서 매도 물량이 어마무시하게 쏟아져 나오고 있죠. 뭐 이 급등 자리에서 빗썸 거래소나 업비트 거래소에서 굉장히 많은 분들이 물리셨을 거고, 월드코인은 역사적으로 물리신 분들 굉장히 많으시고 조금 지지부진한 모습을 보여줬었고, 이번에 업비트 상장 이슈로 인해 가지고 빗썸 거래소 차트 보셨을 때 좀 강한 상승이 나왔죠. 수급도 정말 강하게 좀 들어왔었고, 이번에는 매도 물량이 조금 많이 쏟아지면서 조정이 좀 강하게 찾아오고 있는데, 월드코인 제가 이틀 전에 영상을 올려드렸을 때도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냐, 월드코인의 강한 지지 매물대 자리, 주요 매물대 자리는 이천백오십 원 자리예요. 그래서 이번 조정이 조금 강하게 찾아와도 많은 매도세가 또 쏟아져 나와도 이천백오십 원 자리를 이탈할 가능성 정말 제로에 수렴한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현재 일봉 차트 보시면 어제도 아래 꼬리 달고 정확하게 이천백오십 원 자리를 지켜주고 있는 모습 확인하실 수 있죠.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천백오십 원 자리를 하회하지 않는 이상 지지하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단기간 내 사천백 원 부근까지는 좀 강한 반등이 나올 수 있어요. 그래서 단기적으로 보시는 분들도 이 자리까지는 조금 강력하게 홀딩하고 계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월드코인 결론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이번 상승 랠리는 결국 이 팔천백 원 자리를 상회하는 지속적인 상승 랠리, 강한 가파른 상승 랠리가 나올 겁니다. 제가 이렇게 자신 있게 말씀드릴 수 있는 이유는 현재 알트코인 시즌 지수가 칠십일 포인트로 알트코인 대불장을 알리고 있는 상황이고, 미국에서 두 달 연속 고용 쇼크가 발생을 하면서 구월 금리 인하 전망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습니다. 구월 십팔일에 있을 미국의 금리 결정, 이미 금리 인하가 기정사실화가 되었기 때문에 이 전후로 해서 본격적인 상승, 가격에 대한 선반영 때문에 다시 한번 강한 반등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뭐 최근에 물리셨던가 옛날에 물리셨던 분들 지금은 매도하실 게 아니라 대응을 하셔야 되는 자리다라고 제가 계속해서 말씀을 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월드코인 관련해서 제가 입수한 정보에 의하면 월드코인 재단에서 직접 이번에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영구적으로 유통량을 감소시키고 본격적인 상승을 위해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까지 유도를 하는 대형 호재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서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공식적으로 이번 일정이 발표되면 업비트 상장빔, 금리 인하로 인한 가격 상승을 제외하고 추가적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가능성 굉장히 높다라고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지금 팔천 원 이상에 물려 계셔도 굳이 매도하실 이유 자체가 없다라고 좀 말씀을 드리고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같은 경우엔 제가 추가적인 타점이나 대응 전략뿐만 아니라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은 이 미공개 일정까지 본격적인 상승이 나와줄 수 있는 구간까지 좀 시원하게 말씀을 드릴 건데, 월드코인은 제가 영상에서도 매번 타점을 잡아드렸지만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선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렸는데, 예를 들면 구월 칠일 같은 경우 업비트 거래소에 상장하기 이틀 전 빗썸 거래소에서 매수가 천사백 원 이하로 최대한 많은 물량 확보하셔야 된다라고 분명히 말씀을 드렸고, 그 이후 구월 십일에 업비트 상장 하루 뒤에 오전에 제가 이천팔백오십 원에서 전량 매도 추천드렸습니다. 처음에 잡아드렸던 이 타점 구간에서 말씀드렸던 매도 자리까지 백삼 퍼센트 강한 상승 정확하게 예측을 해드렸고, 이렇게 우리 구독자분들이 바닥 구간에서 타점을 좀 잡으시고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도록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뿐만 아니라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있고요. 당연히 추가적인 타점들뿐만 아니라 추후 가장 중요한 이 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자리까지 다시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릴 거니까 아직까지 입장 못하신 분들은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월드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겁니다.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이번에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을 조금 고민하고 계신 홀더분들은 시간봉 차트에서 이천백오십 원짜리를 눌러주고 지지하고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줄 때 추가적인 매집이나 신규 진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이천백오십 원에 만약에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준다면 조금 우선적으로는 관망하는 포지션을 갖고 계시면 제가 추후에 대응 전략 말씀을 드릴 건데, 우선 제가 영상에서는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고 이 매도 타점 같은 경우에 현재 잡아드리지 않고 있는 부분은 제가 영상을 제작하고 업로드하는 시간 동안 갑작스럽게 가격이 하락을 한다던가 갑작스럽게 가격이 상승하는 모습을 보여줄 수 있겠죠. 이러한 차트를 그려줬을 땐 애초에 제가 영상에서 이 실시간으로 대응 자체를 해드릴 수가 없기 때문에 타점을 조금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거고요. 말씀드렸다시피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선 조금 더 안전하고 상세한 타점들 실시간으로 말씀을 드리고 뿐만 아니라 추후 가장 중요한 고점 부근에서의 매도 자리까지 실시간으로 말씀드리고 있으니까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입장하시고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현재 이번에 업비트 상장 그리고 금리 인하 호재뿐만 아니라 현재 재단이 직접 토큰을 매집하고 소각시키겠다라는 일정과 계획들을 세워두면서 세력과 고래들의 수급을 유도하면서 본격적인 상승장을 유도하고 있고 토큰 소각을 통해 영구적으로 유통량까지 감소시켜 주려고 하고 있습니다. 영구적으로 유통량은 계속 감소가 되는데 찾는 사람은 지속적으로 많아지기 때문에 당연히 자연스럽게 가격을 상승 유도할 수밖에 없는 호재 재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본격적인 상승은 이번 일정이 발표되면서부터 폭발적인 흐름이 나올 거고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물려 계신 분들 절대 매도하실 구간 아니다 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다만 이번에 입수한 자료 같은 경우엔 보안이 유지되어야 하는 자료로 재단의 주요 계획들이나 목표가에 대해서 제가 공개적으로 말씀드릴 수 없는 부분들이 굉장히 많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이렇게 블라인드 처리를 해왔는데, 그래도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아직 재단이 공개하지 않은 미공개 일정 그리고 재단이 바라보고 있는 구간까지 우리 구독자분들을 위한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에서 추가적인 타점과 함께 투명하게 공개를 해드릴 거고요. 정보 공유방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미공개 호재들부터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월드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제가 어떠한 조건 없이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또한 현재 공유방에 입장하실 상황은 안 되지만 같은 내용의 호재나 타점들을 문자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우선 칠월로 들어오면서 비트코인뿐만 아니라 대부분의 코인들이 어느 정도 지금 다 같이 반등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요. 그리고 지금 시장 분위기도 굉장히 나쁘지 않은 상황이고, 이번에 미국이 이 베트남과 이제 방글라데시와 무역 협정이 이제 성공적으로 체결이 되면서 조금 더 이제 뒷받쳐주는 감이 있죠. 그래서 이번 반등, 이번 상승 랠리로 인해서 비트코인 같은 경우에는 이 고점 채널 라인인 전세계 일 위 거래소 바이낸스 기준으로 십일만 오천 달러 부근을 돌파한다라고 했을 때 새로운 모멘텀을 만들어줄 거예요. 어떤 모멘텀을 만들어줄 거냐? 최소한 십오만 오천 달러 부근까지 폭발적인 상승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 있는 구간이고, 그런 모멘텀을 시사했을 때 이더리움이 가장 먼저 출발하고 첫 번째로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갑니다. 리플, 솔라나 같은 메이저 코인들이 따라갈 거고요. 그 메이저 이후에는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줄 거예요. 현재 비트코인이 뭐 삼 퍼센트 반등한다고 해서 알트코인들이 삼십 퍼센트에서 오십 퍼센트 폭발적인 흐름을 보여주는 시장이 아닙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건 비트코인 상승 이후에 메이저 코인이 따라가고 그 이후 나머지 알트코인들이 폭발적인 상승 흐름으로 따라가고, 정말 몇십억씩 뭐 삼십억에서 뭐 오십억 이상씩 그렇게 고자본으로 투자를 하시는 분들이 아니라면 비트코인의 흐름을 분석하고 알트코인 재료를 보고 알트코인에 투자를 해서 폭발적인 수익을 만들어낼 수 있는 대불장이 얼마 남지 않았다라는 거고요. 정보 공유방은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상폐빔뿐만 아니라 상장빔, 미공개 호재, 급등 타점들까지 실시간으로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우리 구독자분들 백 퍼센트 무료로 어떠한 조건 없이 제가 공유를 해드리고 있는 거고요. 영상에서도 타점은 잡아드리지만 광범위하게 잡아드릴 수밖에 없는 게 제작하고 편집하고 업로드하기까지의 시간이 오래 걸리고 그 시간의 변동이 어떻게 나올지 모릅니다. 그래서 제가 정보 공유방에서 이렇게 좀 더 자세하게 실시간으로 정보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궁금하시거나 필요하신 분들은 부담 가지실 필요 없이 아래 보이시는 제 직통 번호로 비트코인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어떠한 조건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순차적으로 입장 링크 발송해 드릴 거고요. 같은 내용의 호재와 타점들을 문자로 좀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영상 더보기 눌러보시면 백 퍼센트 무료 공유방 참여 링크가 있습니다. 아무 탭이나 눌러서 메시지 열어보시면 우리 구독자분들이 번거롭게 번호 입력하실 필요 없이 언제든지 바로 참여하실 수 있으니 제 이름 유태건이라고 문자 한 통 남겨주시면 되고요. 언제든지 참여하셔서 투자에 도움되실 수 있는 많은 정보 꾸준히 받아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저는 내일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